Makes you wonder.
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하는 야핏사이클 강사 김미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사이클과 함께 약간 친해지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거예요. 수업은 오 분 동안 진행되고요. 그럼 우리 바로 운동 시작하실게요. 그럼 let's go! 우리 일 분 동안 육십 알피엠을 유지해주세요. 편안하게. 자, 오늘은 자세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요. 그리고 너무 막, 어, 나 이거 너무 하기 싫은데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 오 분 진짜 금방 가요. 그러니까 편안하게 저와 함께 라이딩 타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도 저와 함께 라이딩 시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끝까지 체력이 올라오실 수 있도록 제가 옆에서 같이 함께 라이딩 할게요. 우리 화이팅! 자, 이제 삼십 초 뒤에는 우리 이 분 동안 칠십 알피엠을 타실 거고요. 자, 저는 다시 팔을 조금 치면서, 어, 타보도록 할 건데요. 전 이렇게 앞뒤로 팔을 왔다 갔다 하니까 조금 더 운동 효과가 나서 좋은 것 같더라고요. 자, 다음 구간 오, 사, 삼, 이, 일. 자, 칠십 알피엠으로 유지해 주시고요. 기어는 오늘 신경 쓰지 마세요. 우리 오늘 기어 건드리지 않을 거예요. 자, 편안하게 이 분 동안 탈 거니까 손을 잡으셔도 되시고 호흡도 편안하게 해주시고, 자, 너무 올라가지는 마세요. 칠십에 맞추시면서 우리 그냥 꾸준히 이 분 동안 한번 타보도록 할게요. 호흡도 편안하게 호흡, 호흡 해주시고, 자, 이렇게 라이딩을 꾸준히 하시다 보면 여러분도 언젠가 딱 느끼실 거예요. 아, 내가 체력이 정말 많이 늘었구나. 내가 맨 처음에 이 칠십, 팔십도 너무 힘들었는데 지금 이렇게 내가 거뜬하게 타고 있네 라는 걸 느끼시는 그 날이 오실 거예요. 그걸 잘 느끼셔야 돼요. <laughs> 원래 잘 좋아진 걸 못 느끼실 수 있는데 그걸 느끼시다 보면 엄청 나한테 자신감도 생기고 엄청 긍정적인 효과. 그래서 내가 사이클을 계속 타고 싶어져요. 여러분들 그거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들 충분히 느실 수 있고 당연히 늘, 느실 수도 있고 내가 체력이 어, 정말 좋아졌네? 자신감 충분하게 가지실 수 있으니까요. 자, 호흡 편안하게 해주시고 일 분 벌써 지났어요.
호흡도 편안하게. 자, 요 구간 지나면 우리 팔십 알피엠을 일 분 동안 타실 거예요. 편안하게 일 분이네요. 지금은 이 분인데 그러면 또 시간은 더 금방 가겠네요. 그렇죠? 이렇게 긍정적으로, 저는 긍정적으로 하시는 여러분들을 더 이렇게 응원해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내가 정말 타기 싫은데 그러실 수 있어요. 그럼 제가 힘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화이팅 할 수 있어요. 자, 화이팅! 자, 이렇게 너무 화이팅 한다고 해서 너무 알피엠 올라가지 않게, 자, 편안하게 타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구간 준비해 주시고요. 자, 준비. 오, 사, 삼, 이, 일. 자, 팔십 알피엠 준비해 주세요. 그러면 팔을 쓰시는 분들은 조금 더 빨라지시겠죠? 빨라지시면서 팔십 알피엠을 일 분 동안, 우리 일 분 금방 가지요. 저와 함께 이렇게 리듬 타면서 <laughs> 타주시면 엄청 시간이 또 빨리 가실 거예요. 아, 힘든데 이거 언제 끝나? 이러면 안 돼요. 가지 마요. 저와 함께 타는 이 순간만이라도 난 할 수 있어. 그래, 이거 뭐 껌이지. 약간 요 정도까지. 자, 약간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운동을 하시는 게 더 여러분들께 좋으니까요. 자, 힘을 내주세요. 벌써 삼십 초 지났어요. 요거 지나면 우리 쿨 다운 들어가는 거예요. 시간 너무 빠르죠? 육십 알피엠을 일 분 동안 남았으니까 화이팅! 화이팅! 여러분도 할 수 있고 저도 할 수 있고요. 자, 시작! 오, 사, 삼, 이, Let's go! 육십 알피엠 cool down 진행하겠습니다. 자, 벌써 이렇게 라이딩이 끝났어요, 여러분. 너무 순식간이에요. 저는 딱 여기 앉기가 너무 힘들어서 그렇지 또 앉기만 하면 오 분, 뭐 십 분 금방 가요, 여러분. 자, 그래서 제발 앉아서 저와 함께 강의만 딱 틀어주시면 금방 시간이 가니까요. 여러분들 저와 함께 자주 봬요. 알겠죠? 자, 여러분들 벌써 삼십 초가 지났고요. 삼십 초 뒤에면 우리 오늘 강의 끝나요. 자, 벌써 이렇게 끝나다니 너무 아쉽지 않나요? 아, 너무 아쉬워. 하지만 우리는 또 만날 수 있으니까요. Let's go! Come on, come on. 지금 쿨 다운이니까 육십 알피엠인 거예요. 시작 아니고. 자, 좋습니다. 편안하게. 자, 오늘도 너무 고생하셨고요. 저와 함께 라이딩 끝까지 해주셔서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강의 시간에 찾아뵐게요. 여러분, 그럼 화이팅! 안녕! 고생하셨습니다.